안녕하세요. 오늘은 쪼람쥐님 스티커를 가지고 다꾸를 해보려고 해요. 쪼람쥐님 인스타 마켓에서 구매했던 물망초 느낌의 L 스티커고요. 얘를 중심으로 해서 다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쓰고 있는 다이어리는 A5 wide, A6죠. A6 wide 다이어리고, 이 속지는 제가 그냥 A5 속지를 잘라서 타공을 해놓은 것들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구멍이 남습니다. 하나. 얘네들은 떡매나 이런 마스킹 테이프로 감싸줄 거예요. 오늘의 속지는 약간 이게 카메라상에서는 안 보이는데 그라데이션이 들어간 느낌의 속지예요. 노랑이랑 연두가 그라데이션이 된 속지라서 얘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먼저 떡매로 레이아웃 잡아줄게요. 떡매는 제가 이렇게 두 가지 골라놨고요. 그러기 전에 마스킹 테이프를 먼저 둘러줄게요. 지금 제 생각으로는 이렇게 사면을 다 두르려고 하는데 만약에 잘 안 어울리면 위아래만 두르는 걸로 해볼게요. 제가 이 L 스티커가 약간 청초하고 신비로운 느낌이 들어서 약간 대리석 느낌의 마블이 들어간 마스킹 테이프를 갖고 왔는데 꽤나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여기에 떡메모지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런 원형 스티커와 주뜰리님의 초록색 스티커도 꼭 써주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이것 역시 워너디스 하트 스티커인데 이거로 한번 날짜를 레이아웃 해주려고 하는데 먼저 L로 균형을 잡아볼게요. L이 약간 이렇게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주인공 L을 한번 붙여줘볼게요.
진짜 동화책 한가운데에 들어온 느낌이에요. 너무 귀여워요. 일단 이 곰돌이 스티커를 여기에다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. 여기에 글을 쓸 거기 때문에 붙여주고, L의 큰 얼굴은 타이틀에다 붙여주려고 하는데 아마 날짜를 여기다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일단 붙여주고 귀여운 얘를 날짜 붙이는 곳에 그리고 오늘 날짜는
9월 18일입니다.
그리고 이 약간 데몬 타이틀에는 L의 얼굴을 대표적으로 붙여줄게요. 여기다 뭘 쓸지 모르겠지만 일단 큰 타이틀을 만들어주고 싶어서, 그리고 여기 뭔가 쓰도록 해볼게요. 너무 귀엽네요, 이것도. 아무래도 이 친구는 컨페티는 여기 붙여주는 게 나을 것 같죠? 이렇게 붙여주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여기에 이렇게 타고 내려오는 느낌으로 붙여줄게요. 그 다음에 하나씩 이제 꾸며주도록 해볼게요. 이런 포짜기들도 하나하나씩 잘 써주기 너무 좋고, 특히 쪼람쥐님 스티커는 칼선이 진짜 예리하게 잘 들어가 있어서 너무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나를 다 쓰고 나니까 다꾸가 완성이 됐네요, 거의. 진짜 쪼람쥐님 스티커 하나만 써도 이렇게 완성이 다 되었어요.
스티커로 친구 뒷돼지를 만들어줄게요. 제가 이렇게 스티커 뒤에 이런 배경을 넣는 걸 되게 좋아해요. 좀 크네요. 이거를 좀 더 뜯어야겠어요. 너무 미안해. 아이고. 열심히 붙었는데 그러면 좀 작은 걸로. 열심히 붙어있는데 떼내는 게 진짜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. 열심히 붙여놓고. 좋습니다. 그리고 이 곰돌이랑 곰돌이 사이에도 한번 넣어볼까요? 이렇게? 이렇게. 얘는 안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뒷돼지를 많이 넣어서 여기 이쪽에 이렇게 하고
두뚜리님의 스티커로 정말 귀엽네요. 이런 뽀짝이들이 많아야 확실히 귀여움이 더 사는 것 같아요. 그런 느낌도.
이 confetti로 confetti 많이 썼으니까 그러면 이제는 이렇게 좀 반짝거리는 느낌을 써보도록 할게요.
반짝거리는 느낌.
너무 예쁘게 완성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오늘 쪼람쥐님 스티커로 꾸며본 다꾸는 여기까지입니다. 글까지 쓰니까 되게 이제 완성이 된 것 같아요. 더 스티커를 붙일까 생각도 했는데 쪼람쥐님 스티커가 너무 이제 주인공 느낌이 나서 더 이상 붙이면 정신이 없을 것 같아요. 오늘 날짜도 써주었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도 더 예쁜 스티커들로 행복하게 다꾸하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.